오늘 숏컷 할 건데 이 스타일 할 거야. 이 스타일. 보이지? 이 스타일은 우리가 작년에도 했었고 올해도 했었던 건데 볼 컷이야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둥근 shape이잖아. 근데 여러분이 이거를 봤을 때 이 도해도를 그릴 수 있어? 딱 봤을 때 라인이랑 섹션, 뭐 direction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 거야. 거기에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 둥근 shape이잖아. 둥근 shape은 이 가로폭이 강조된 스타일이란 말이야. 딱 봤을 때 전체적으로 가로폭이 굉장히 강조가 됐잖아. 이제 weight point는 이 뒤쪽인데 굉장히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죠. 그래서 이 둥근 shape의 weight point가 이 낮은 숏컷의 경우는 굉장히 봤을 때 어려 보여. 그러니까 여러분이 봤을 때 이 숏컷을 사모님들이 많이 하시잖아. 그러니까 사모님 머리는 어때? weight가 굉장히 위로 올라와 있죠. 뒤에가 잘록하고. 근데 이거는 굉장히 낮고 무거운 머리란 말이야. 그래서 이 경우에는 굉장히 이 young해 보이고 좀 trendy한 그런 스타일이에요. 어쨌든 그러면은 우리가 이 스타일을 봤을 때 이 가로폭이 강조되고 graduation이란 말이야. 그러면은 라인을, 섹션을 어떻게 타야겠어? Horizontal이야. 가로 섹션이란 말이야. 자, 이 가로 섹션을 했을 때 장점은 뭐냐면 무게감을 딱 보이잖아. 정확하게 무게감을 쌓아줄 수가 있어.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이 horizontal 섹션, 그 다음에 graduation 테크닉이 들어갈 거예요. 여러분이 이 스타일을 오늘 자르면서 정확하게 이 elevation이라든지 graduation이 어디 쌓이는지 섹션을 어떻게 뜨는지가 머릿속에 완전히 입력이 돼야 돼. 그 앞에는 라인, 그리고 이 디자인의 포인트는 뭐냐면 이 잘록한 뒷모습이야. 낮은 weight도 포인트지만 그거보다 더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이 목덜미에 착 감기는 이 잘록한 포인트란 말이야. 그러면 그거를 유추해 봤을 때 이게 diagonal로 목에 착 붙게 섹션이 들어간다. 뭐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. 그렇게 되고 마지막에 back에서는 disconnection을 이용해서 이거를 연결을 시켜줄 거야. 그러면은 완성이 돼요.
새로 올라온 초급 디자이너들을 대상으로 이제 커트 교육을 진행을 했는데요. 한 3명 정도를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기존에 이제 선생님들까지 이제 받고 싶다고 하셔서 5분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이 섹션마다 한 명 한 명씩 자세, 테크닉, 라인 다 피드백을 해줘야 되는데 이 인원이 많아지면은 이 뒤로 갈수록 시간이 굉장히 길어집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디테일한 교육을 할 때는 이 맥시멈 인원은 5명이 적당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 이상 인원이 많아지게 되면 굉장히 이 템포가 늘어집니다. 봐주기도 힘들고요. 5명 하는데도 진짜 힘들었어요.
Hemline 위는 두상이 둥글어요. 그리고 이 둥근 hemline을 기점으로 이 아랫부분은 굉장히 flat하죠.
4시간 걸렸습니다. 한 스타일 하는데 4시간, 6시부터 10시까지 4시간 걸렸습니다. 원래는 저 후배들이죠. 이 후배 디자이너들을 대상으로 이 교육을 준비했었습니다만, 이거는 연차가 있는 디자이너들도 공부하면 굉장히 좋을 내용이에요. 왜냐면 이 잘못된 루틴이나 습관을 가지고 이 계속해서 일을 하다 보면은 이 연차가 되면 될수록 점점 더 멀리 가버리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라인은 조금씩 무너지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느낌대로 컷을 해버릴 수가 있는 거죠. 이제 그러다 보면 돌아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러면 이 쳐내기나 이 질감 처리나 이 말로만 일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. 여태까지 일을 하면서 사실 그런 분들도 많이 봐왔고, 그렇기 때문에 이 객관적인 시선으로 한 번씩 다시 자세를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본인이 머리를 잘라 놓잖아? 그러면 그거를 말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, 무조건. 그래서 이거를 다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야. 자, 지금 보면은 메인 섹션 잘 그렸어. 이게 살짝 앞으로 기울게 잘 그렸는데 여기가 틀렸어. 지금 이게 hemline 따라서 기울어져야 되는 거야.
네.
이렇게.
아,
어? 이렇게 기울어져야 되는 거야.
음.
자, direction 방향 잘했고.
헤어 디자인을 만들면서 그 안에 들어가는 테크닉이나 패턴, 섹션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그런 교육이었습니다. 한 가지 스타일만을 배우는 게 아닌 그 속에 들어간 테크닉을 완전히 이해하면서 디자인의 폭을 넓히자는 그런 취지의 교육이었습니다. 선생님들 굉장히 집중 잘 해주셔서 잘 끝낼 수 있었고, 굉장히 유익한 도움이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이렇게 가르치고 피드백을 주면서 제가 얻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연차가 높고 이 경험이 많다고 해서 다 잘하는 건 아니에요. 그거는 이제 확실한 것 같고, 이제는 이 교육 수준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옛날처럼 그 어깨 너머로 배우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.
현정이는 좀 높게 잡았어. 이게 너네 둘은 가발 이거. <laughs> 가발 아니야? 이 웨이트 포인트나 잡은 게 거의 비슷하잖아. 거의 비슷하고 대신에 이 질감 처리가 좀 덜 됐어.
윤도 거의 이 셋은 똑같은 곳에 잘 쌓아줬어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elevation을 정확하게 따지고 들어가려다 보면은 이거는 경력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. 뭐 10년 이상 한 사람도 이거 프로세스 보여주고 똑같이 해봐라 그러면 못해. 왜냐면 자기 생각이 계속 들어가거든. 그러면 무의식적으로 하던 간지가 있어서 땡기고 올리고 이거를 가볍게 하다 보면은 안 나와, 라인. 근데 얘가 잘 쌓아줬어. 물론 커팅 라인이 굉장히 불안정해. 어? 그거 꼭 연습해라. 가위, 그리고 너는 이 가이드 자체를 좀 멀리 잡는 경향이 있어. 그렇게 멀리 잡다 보면은 얘가 가이드까지 같이 잘라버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커팅 라인이 들쑥날쑥한 거야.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 elevation을 쌓아주면서 끝에를 정리를 하니까 여기가 정말 이 뭔가 굉장히 테일러가 된 그런 머리가 헤어가 됐잖아. 자, 패턴에 대해서는 정말 완벽하게 이해를 했는데, 자, 커팅 라인이 조금 불안해. 그거 정말 잘 지켜주고 이 한 섹션 한 섹션을 진짜 연습할 때 공들여서 자르고 고객한테도 그렇게 자르면 고객 나갈 때 박수 치고 나가. <laughs> 아, 작품 한번 싹 찍어보자.